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상대방이 그렇게 매달려서 시작했는데 정작 정들자마자 차이는 그 억울한 연애. 오늘은 네가 매번 끝이 안 좋은 진짜 이유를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1. 사람이 아니라 대접에 마음이 열릴 때가 있어. 처음 그 상대가 다가왔을 때를 떠올려봐. 솔직히 내 스타일 아니었지? 설레지도 않았고 그냥 부담스러웠을 거야. 그런데 그 사람은 포기를 몰랐어. 네가 차갑게 굴어도 다 받아주며 내 주변을 맴돌았지. 넌 그때 생각했을 거야. 이 사람은 정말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나 보다. 이렇게까지 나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다시 없겠지. 라고 말이야. 근데 사실 이건 사랑이 시작된 게 아니라 상대가 보여준 정성에 내 마음이 설득당한 거야. 사람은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 큰 외로움을 품고 살거든. 누군가 나를 조건 없이 좋아해준다는 건 그 외로움을 잠시 잊게 만드는 강한 착각을 불러일으켜. 처음엔 그 사람 자체가 좋았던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위해 만들어준 그 특별한 분위기가 좋았던 거야. 문제는 여기서부터야. 내 마음이 확실하지 않은데 상대의 과한 정성을 받아들인 순간 관계의 저울은 이미 기울어지기 시작해. 상대는 이미 최고 속도로 달리는데 너는 이제 막 페달을 밟은 거야. 공짜처럼 느껴졌던 그 사랑 뒤에는 나중에 네가 감당해야 할 마음의 청구서가 숨어 있었어. 결국 네가 마음을 연 건 사람의 매력보다는 그가 보여준 헌신의 속도에 휘말렸기 때문이야. 시작부터 한쪽은 과속하고 있고 한쪽은 이제 막 시동을 건 상태였지. 너는 그가 평생 그 속도로 달려올 줄 알았겠지만 그건 인간의 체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는 지금 너라는 목적지에 도착하려고 미래의 에너지를 미리 가불해서 쓰고 있었던 거니까. 이 시작의 시차가 네가 겪게 될 슬픈 결말의 첫 번째 단추가 돼. 2. 과한 헌신은 로맨스가 아니라 무리한 페이스야. 그 남자가 보여준 모습들, 사실 그거 다 무리한 페이스였어. 잠도 안 자고 너를 데리러 오고 내 모든 기분을 맞추느라 자기 감정을 억누르던 그 모습들 말이야. 너는 그걸 그 사람의 타고난 본성이라고 믿었겠지만 실은 유통기한이 정해진 이벤트에 가까웠어. 물론 그 순간엔 그 사람도 진심이었겠지. 너를 너무 얻고 싶어서 자기 능력 밖의 일을 해낸 거니까. 하지만 진심이라고 해서 그게 영원할 순 없어. 무리한 방식은 결국 소진으로 끝나게 되어 있거든. 그 남자는 너를 얻으려고 본래의 속도를 숨기고 최선을 다했어. 하지만 목표를 달성했다고 느끼는 순간 사람은 자연스럽게 원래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해. 이건 변한 게 아니라 생존을 위해 원래의 속도를 회복하는 과정이야. 그래야 본인도 숨을 쉴 수 있으니까. 너는 그가 변했다고 서운해하겠지만 사실 그는 무리한 이벤트 기간을 끝내고 일상으로 복귀한 것뿐이야. 이 타이밍이 되면 구체적인 변화들이 나타나. 5분 만에 오던 카톡 답장이 1시간, 2시간으로 늘어나지. 주말마다 먼저 계획을 짜오던 사람이 이제는 뭐 할까? 라고 묻거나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 내 기분을 맞추려 애쓰기보다 자기 피곤함을 먼저 알아주길 바라지. 네가 적응하고 의지하기 시작한 그 타이밍의 상대는 이미 멈춰버린 거야. 가파르게 올라간 속도는 반드시 급브레이크를 밟게 된다는 걸 너는 그때 알았어야 해. 상대가 너무 과하게 잘해줄 때 너는 감동하기보다 한 번쯤 의문표를 던졌어야 해. 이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가 하고 말이야. 초반의 과속은 나중에 올번아웃의 예고편과 같아. 그때부터 약속이 줄고 말이 짧아지고 표정이 지쳐 보인다면 그건 엔진이 꺼지고 있다는 신호야.
네가 그 속도감에 취해 마음을 줬지만 정작 네가 그 속도에 맞춰 달리려 할 때 상대는 이미 쉬려고 들어간 거지. 3. 주도권이 바뀌면 사랑도 표정이 바뀐다. 자, 이제 묘한 타이밍의 차이가 발생해. 너는 이제 그 사람이 정말 좋아졌어. 정이 들었고 그 남자의 빈자리가 무섭게 느껴질 정도로 마음이 커졌지. 예전엔 그가 연락을 하든 말든 내 할 일을 했는데 이젠 폰만 붙들고 그의 답장을 기다려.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상대의 태도가 돌변해. 말투는 무심해지고 눈빛은 예전 같은 간절함이 사라졌지. 이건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주도권이 바뀌면서 생기는 보상심리 때문이야. 그 사람은 이제 무의식적으로 계산을 시작해. 내가 그동안 얘 마음 얻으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지? 얼마나 내 감정을 죽이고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들면 대접받고 싶다는 욕구가 올라와. 내가 공을 들인 만큼 나도 이제는 편하게 사랑받고 싶다는 보상심리가 발동하는 거야. 상대는 이제 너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자기가 쏟은 노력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어 해. 그래서 예전처럼 애쓰지 않아도 네가 곁에 있다는 사실에 안도하며 긴장을 늦춰버리지. 네가 당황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이 이제야 이 관계에서 우위에 섰다는 걸 확인하려 들기도 해. 관계가 대등한 사랑이 아니라 어느덧 보이지 않는 주도권 싸움으로 변해버린 거야. 네가 사랑에 빠져서 더 잘해주려고 노력할수록 그 사람은 그 노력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쉬워. 이제야 나를 좀 알아주네 라고 생각하며 안주해버리는 거야. 이제 상대는 너를 예전처럼 소중히 대할 긴장감을 잃어버렸어. 이미 네 마음은 확인했고 너는 이제 자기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됐다고 확신하니까. 처음에 그 간절함은 사라지고 쌓은 주도권의 공기만 남게 되는 거야. 이게 네가 느끼는 그 변화의 실체야. 4. 매달림은 사랑이 아니라 불안의 행동이야. 상대의 태도가 변하면 너는 큰 불안을 느껴. 처음에 그 다정했던 모습을 되찾고 싶어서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매달리기 시작하지. 내가 미안해, 잘할게, 가지마 같은 말들을 쏟아내며 울며 불며 붙잡기도 해. 근데 너 그거 아니? 네가 그렇게 불안을 폭주할수록 상대는 너를 더 부담스럽게 느껴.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필요해. 네가 하는 건 건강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불안에 기반한 통제야. 붙잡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야. 하지만 상대의 마음이 떠난 자리를 내 불안으로 억지로 채우려 하는 건 상대를 더 멀어지게 할 뿐이야. 그 사람이 처음 너를 좋아했을 때 너는 어떤 모습이었니? 스스로 빛나고 가치 있는 사람이었잖아. 자기가 온 힘을 다해 쫓아가야 겨우 닿을 수 있는 매력적인 사람이었지. 근데 지금 네 모습은 어때? 불안에 떨며 상대의 눈치만 살피고 있잖아. 상대는 네 그런 모습을 보며 예전의 환상이 깨지는 걸 느껴. 네가 보여주는 그 절박한 진심은 상대에게 감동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정리해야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만들어. 안 그래도 무리한 헌신 끝에 지쳐서 쉬고 싶은데 네가 감정적으로 압박을 가하면 상대는 숨이 막히거든. 이제 상대 머릿속엔 오직 하나밖에 없어. 어떻게 하면 이 무거운 상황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을까? 불안함에 질러버리는 연락, 밤늦게 찾아가서 우는 행동. 이 모든 게 내 가치를 스스로 낮추는 일이 돼. 너는 진심을 증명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상대에겐 버거운 짐일 뿐이야. 상대가 마음이 식었을 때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일단 그 불안을 멈추고 거리를 두는 거야. 매달림은 내 진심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 중심이 흔들리는 걸 보여주는 꼴이야.
그게 상대를 더 도망가게 만드는 진짜 이유야. 5. 관계를 손익으로 보는 순간 예의가 먼저 사라진다. 처음엔 뭐든 다 해줄 것처럼 굴던 사람이 떠날 때는 왜 그렇게 상처를 크게 남길까? 인사도 없이 잠수를 타거나 말도 안 되는 핑계로 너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해. 그 사람은 이미 이 관계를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손익의 관점에서 정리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이야. 그동안 쏟아부은 감정적 소모가 너무 컸다고 느끼면 인간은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방식으로 도망치려 해. 여기서 더 시간을 끌면 자기 손해라고 판단하는 거지. 그에게 너는 이제 함께 미래를 그려갈 연인이 아니라 빨리 정리해야 할 과거로만 인식돼. 처음부터 자기 페이스를 조절하지 못하고 폭주하며 다가왔던 사람은 떠날 때도 예의를 지킬 만한 감정적 여유가 없어. 그냥 자기 편한 대로 무책임하게 끝내버리는 거야. 상대가 떠난 뒤에 남은 내 상처? 그 사람은 이제 그걸 고려하지 않아. 오히려 자기가 지칠 대로 지쳐서 어쩔 수 없었다는 자기 합리화에 빠져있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페이스로 연애를 한 거야. 그 열정에 속아 주인공인 줄 알았겠지만 사실 너는 그 사람의 페이스에 맞춰 움직였던 것에 가까워. 막무가내로 떠나는 그 차가운 뒷모습이 그 사람이 관계를 다루는 방식이야. 처음 보여준 다정함은 무리한 연출이었고 지금 보여주는 무책임함이 그 사람의 본래 속도인 거지. 그런 사람에게 내 귀한 눈물을 쏟지 마. 그는 처음부터 너를 대등하게 사랑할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었으니까. 네가 입은 상처는 내 잘못이 아니라 잘못된 페이스로 다가온 사람을 걸러내지 못해서 생긴 상처일 뿐이야. 너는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니? 혹시 내 지난 연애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진 않아? 만약 그렇다면 너는 지금까지 사랑을 한 게 아니라 누군가의 과한 속도에 휩쓸려 다녔던 거야. 누가 너를 좋아해준다고 해서 덥석 그 마음을 받지 마. 그건 그냥 그 사람의 조급함이고 소유욕일 확률이 커. 진짜 건강한 관계는 처음부터 뜨겁게 타오르는 게 아니라 서로의 온도를 맞추며 천천히 스며드는 거야. 초반에 과속하는 사람은 나중에 책임도 과속해서 버린다는 걸 꼭 기억해. 이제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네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스스로에게 먼저 물어봐. 내 자존감을 상대의 헌신에서 찾으려 하지 마. 내 가치는 상대가 너를 얼마나 대접해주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니까. 시작이 과하면 유지가 아니라 소진으로 끝난다는 걸 잊지 말고 이제는 대등한 속도로 함께 걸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봐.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